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뉴저지 버겐 카운티 티넥에 위치하고 있는 사회봉사기관 에이더블유씨에이가 함께하는 사회복지방송 에이더블유씨에이와 행복찾기 시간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프랭크리 선생님 모시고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사회복지 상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참 오늘이 아, 역사적인 날이에요. 왜냐하면 사실은 이 방송이 지금 라디오를 통해서도 나가고 있지만 또 에이더블유씨에이가 AWCA 그 건물 안에 이렇게 스튜디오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 방송이 라디오로도 나가고 또한 더 많은 분들이 또 시청하실 수 있게 이제 유튜브로도 나가는 이런 준비가 돼서 오늘이 그 첫 방송이에요.
예, 네, 예, 아, 축하합니다.
네, 그래서 저희들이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
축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어, 우리 청취자분들, 시청자분들이 보내주신 그 상담 편지가 있어요. 제가 첫 번째 편지 소개해 드릴게요.
네,
네, 저는 육십칠 세의 뉴저지 시민권자로 작년에 은퇴했습니다. 은퇴 전에는 회사 보험으로 약값을 커버했고 은퇴 후에는 메디케어 Part D 플랜을 구입해서 쓰다가 사월부터는 피에이에이디로 바꿨는데 약국에서 커버가 아직 안 된다고 해서 현금으로 지불하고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있는지요? 그리고 어떻게 해야 하는지요?
예, 예.
이런 거 물으셨네요. 네.
그 약값 플랜이 은퇴를 하면서 그 몇 가지 과정을 지금 거치셨습니다.
네. 네.
어, 자격 여건에 따라서 얼마든지 변화가 될 수가 있거든요.
네. 예.
그래서 이제 은퇴 전에는 어, 그 은퇴 회사에, 일하던 회사의 보험이 약값을 커버하기 때문에 그 약값 플랜으로 직접 커버를 해줘서 어려움이 없었어요.
음. 네. 네. 네.
근데 이제 은퇴를 하고 메디케어를 갖게 되면은 메디케어가 직접 약값 커버를 하지 않기, 않고 메디케어 Part D를 플랜을 standalone plan으로 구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그 어, Part D 플랜이 독자적으로 coverage 업무를 합니다.
네. 음. 네. 네. 네.
그러다가 그런데 이제 만약에 메디케이드의 자격이 되면은 메디케어가 있고 메디케이드가 있는 입장이 돼서 약값을 메디케이드가 다 커버를 하는데 그때는 메디케이드가 직접 coverage를 그 하지 않고 메디케이드가 지정한 플랜, 일반 보험회사의 벤치마크 플랜을 지정해 줍니다.
음. 네. 음. 네. 네. 음. 네.
그 플랜에 이제 그 약값을 커버를 해 주죠.
네.
이제 이 케이스의 경우는 그러다가 이제 그 메디케어 Part D 플랜도 이제 보험료를 내는 그 구입된 플랜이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뉴저지의 PAAD 공짜 약값 플랜이 해당이 되니까 그것도 바꿨어요.
음. 네. 아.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피에이에이디도 어, 그 메디케이드처럼 직접 coverage 업무를 하지 않고 어, 메디케이드처럼 벤치마크 플랜을 지정해 줍니다.
네. 네.
그 지정해 주면 그 플랜이 이제 어, 과거에 같은 플랜하고 전부 연, 연계를 해서 어, 이렇게 그 커버가 시작되거든요.
음. 네. 네.
그런데 이제 전국적으로 그 저 약값 그 covering 시스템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모든 플랜이 또는 모든 프레, 프로그램이 다 state를 통해서 그 state에 등록된 약방들하고 네트워크에 전부 가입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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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국들하고. 네.
약국들하고 약, 약국 약, 약국들하고 이렇게 채널이 연결됩니다.
네. 예. 네.
그러니까 약국에서는 어느 플랜을 가지고 가든지 그 플랜에 지금 신청하는 약이 커버가 되는가 안 되는가 금방 확인이 될 수가 있고 또 문제도 발견될 수가 있죠.
음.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시스템이 전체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복잡하게 되어 있지만은 어, coverage 업무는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 이외에 다른 플랜들 이제 특별한 플랜들이 또 있는데 그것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네.
근데 이제 이 케이스는 어떤 케이스냐 그러면은 어, 그 은퇴하기 전에는 자기 개인 회사에 그 개인 그 회사 플랜에 의해서 하다가 커버하다가 메디케어가 되니까 이제 Part D를 구입했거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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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Part D를 구입하니까 파, Part D는 약간 프리미엄을 내야 되거든요.
네.
또 coverage 여러 가지 복잡하고.
음.
그러니까 이제 뉴저지 주정부의 피에이디는 공짜 플랜이거든요.
네.
보험료도 없고 coverage도 좋고.
어. 네.
그러니까 이 플랜의 자격이 돼서 그걸로 넘어간 겁니다.
네.
이때 내부적으로 무슨 일이 벌어지냐 그러면은 우선 PAAD 가입해서 피에이디가 허가를 하면은 과거에 가지고 있던 Part D 플랜은 cancel됩니다.
네.
자동적으로.
자동으로 cancel.
예, cancel이 됩니다.
예.
그 다음에 피에이에이디가 직접 coverage 업무를 하지 않고 benchmark plan을 지정해 준다고 그랬죠.
네.
또 메디케이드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그 benchmark plan이 많은 게 아니라 어, state 단위로 보면 한 다섯, 여섯 개 정도입니다.
네.
그 중에서 이제 choose를 해서 어, 그 지정을 해주거든요.
네. 음.
그러면 피에이에이디가 그 insurance 회사에 프리미엄을 내주고 그, 그 consumer 입장에서는 돈 하나도 내지 않고 프리미엄 내지 않고 피에이에이디에서 공짜로 받는데 문제는 약방이 피에이에이디가 직접 하기보다는 피에이에이디가 지정해준 benchmark plan하고 연결이 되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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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연결 과정에 진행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네.
그러면은 이제 본인의 입장에서는 또는 약방의 입장에서 보면은 어, 피에이에이디가 허가돼서 카드까지 나왔는데 커버가 안 된다는 거죠.
네.
그거는 benchmark plan하고 연결이 내부적으로 안 돼서 그러는 겁니다.
그러면 그 지금 이 사용하시는 분의 입장에서는 이걸 어떻게 바로잡아야 되죠?
예, 그러니까 이제 그, 그것을 이제 우리가 얘기해 줘야 할 부분인데 그렇게 해서 그런 절차를 나 시스템을 understand 해야 됩니다.
네. 네.
약방에서 물론 다 알지요. 그러나 약, 약국이, 약사들이 그거를 일일이 해서 챙겨줄 시간이 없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본인들이 알아서 해야 됩니다.
음. 음.
본인들이 이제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하느냐 그러면은 내가 PAAD 나왔으면은 피에이에이디가 그 어떤 시스템에 의해서 한다는 걸 내가 아니까 피에이에이디에 전화를 해서 내게 주는, 나에게 준 benchmark plan이 뭐냐?
네. 아.
어떤 플랜이냐? 예, 예를 들어서 AARP plan이 한다면은 그 플랜의 전화번호가 뭐냐?
네. 음.
그것까지 다 가르쳐 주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럼 그거 받아가지고 에이에이알피에 전화를 해서, 그 benchmark plan이죠.
네. 네. 네.
거기에 전화를 해서 피에이에이디에 의해서 benchmark plan으로 들어온 홍길동인데 이렇게 이제 대주면은 아, 아직 enrolling이 안 됐습니다.
네. 음.
조금 기다리세요 한다든지 또는 아, 지금 지금 enrolling 돼가고 있는데 곧 카드가 갈 겁니다.
네. 음. 네. 음.
언제부터 커버가 됩니다. 이런 얘기들이 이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네.
반드시 나오게 되어 있어요.
네.
근데 이제 이 경우는, 케이스의 경우는 피에이에이디는 받았는데 약국에서 약이 커버가 안 된다고 지금 그랬거든요.
네.
물론 이 상태에서는 benchmark plan이 뭔지를 아직 모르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근데 이제 그, 그러니까 이제 현금으로 지금 내고 있는데 현금으로 내더라도 나중에 플랜이 나오잖아요.
네. 그렇죠.
그 플랜은 언제부터 발효가 되느냐 그러면은 피에이에이디가 그 benchmark plan을 pick up하는 순간 동시에 그러니까 피에이에이디를 approve하는 시간이 그 시간입니다.
예. 음. 네. 이게 보통 얼마나 걸리나요? 이렇게 바꿀 때?
대중이 없습니다.
어, 대중이 없어요.
어, 그 정상적으로 되면 바로 피에이에이디가 approve하는 시간에 이쪽 benchmark plan에 연결이 돼서 벤치마크 플랜에서 즉시 카드를 보내줘야 되는데 approve 하는 그, 시- 그 시간부터 커버가 사실 시작이 됩니다.
네. 아, 네. 음. 네.
그러니까 이분은 현찰로 지금 내고 있잖아요.
네.
그 영수증을 잘 보관하고 있다가 카드가 나오면은 그걸 가지고 그쪽 회사에다가 클레임하면 돈 받게 돼 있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해서 쉽게 해결이 됩니다. 왜냐하면 시스템 자체가 어떻게 enrolling 되고 어떻게 가는 걸 돌아가는 걸 모르기 때문에 지금 이런 상태가 되는 거예요.
음. 네. 근데 이제 이분이 전화하셔야 되잖아요.
모르는 상태에서는 대단히 궁금하죠. 예.
이제 전화를 지금 해야 된다 그랬는데 이 영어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어떡하죠?
그러니까 이제 문제입니다.
네.
근데 한 가지 우리가 참고로 알아둘 거는 미국의 모든 프로그램, 어, social service 프로그램의 에이전시들이나 또는 모든 insurance company들은 다 bilingual 서비스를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네.
참고로 알아두는데요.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insurance 전화 했는데 한국말이 안 된다.
음. 음.
그건 한국말인데 bilingual 하는 그 서비스를 커넥트 시켜달라.
음. 네.
그러면 시켜주게 돼 있습니다.
네.
그거는 그 사람들의 의무예요. 내 problem이 아닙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아둬야 할 거예요.
네. 네.
모든 관공서에도 마찬가지고 미국의 전체의 제도가 그렇게 돼 있으니까 대달라고 그러면 대주게 돼 있습니다.
네.
그러면 그 사람들이 이제 자기들이 직접 고용한 하고 있는 그 통역이 없으면은 통역 서비스를 하는 에이전시로 전화로 연결하면은 금방 연결이 되잖아요.
음. 네. 그렇죠.
병원들에서 하듯이 그렇게 연결이 됩니다.
네. 네. 음. 자, 그러면 지금 이분은 그냥 기다리고 있으면 되나요? 아니면 전화를 하는 하면 되겠네요?
전화를 해야 됩니다.
네.
피에이에이디에 전화를 해서 PAAD 카드를 받았으니까 카드 뒷면에 PAAD 전화번호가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전화를 하면은 가서 대주면서 자기 인적사항을 대주면서 내가 지금 benchmark plan이 뭔지도 모르고 또 약국에서는 커버도 아직 안 해주고 그런다.
음. 음. 네.
그렇게 되면 아, 그러냐 그러면 바로 연결해 줍니다.
네.
바로 지금 당신이 benchmark plan은 예를 들어서 에이에이알피인데 AARP 전화번호는 여기 여기입니다.
네.
일로 전화하세요.
아.
그렇게 해줍니다.
네.
그렇게 이제 공식적이에요, 다.
네.
그렇게 되면은 그 플랜이 에, 이제 에이에이알피가 enrolling이 되는데 문제가 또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음. 어떤 문제요?
벤치마크 플랜을 선정을 할 때 그 플랜이 내가 먹고 있는 약을 다 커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음. 네.
보험 플랜에 따라서 약을 커버하는 종류가 따로 다 있어요.
네.
어떤 플랜은 어떤 특수한 약을 커버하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그 플랜을 선정할 때 당신 약값, 약 먹는 약을 리스트를 다 주세요.
음. 네.
그럼 주면은 아, 이 플랜 다 커버합니다. 그러면 이제 enrolling이 제대로 되는 건데 그런 과정이 거치지 않고 바로 지금 케이스처럼 바로 연결이 돼버리면은 내가 먹는 특수한 약이 지정해준 약 플랜이 커버 안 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네. 그렇죠.
예, 그럴 때는 바꾸면 됩니다.
네. 음.
일 회에 한해서 바꿔주게 돼 있어요.
음. 예.
그리고 바꿔서 바꿀 때 이제 반드시 내가 먹는 약이 다 그 플랜이 커버하느냐 하는 걸 확인을 하면 이제 자 제대로 되는 겁니다.
음. 네. 네.
그,
지금 선생님 말씀을 들어보면 전화하면은 bilingual 해서 통역해서도 할 수 있는데 이도저도 나는 다 복잡해서 힘들어 이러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런 분들은 저희 에이더블유씨에 연락 주세요. <laughs> 연락 주시면 사실은 이런 사실 어, 메디케어 보험은 또 아무나 이렇게 해줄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정부에서 훈련받고 그 라이센스가 있는 분들이 이런 것들을 해주게 돼 있는데 저희 에이더블유씨에 전화 주시면 어, 담당 직원이 친절하게 여러분 거를 상담을 또 해드립니다.
네, 참고로 메디케어하고 관련된 프로그램들, 그러니까 Part D 약가 플랜도 물론 관련이 되죠.
네, 네, 네,
그 플랜 메디케어와 또는 Part D나 이런 그 업무에 대해서 어, 무료로 가이드를 해주고 상담을 해주고 해줄 수 있는 훈련, 라이센스를 받은 훈련 시스템이 돼 있습니다.
네, 네,
이게 전국적으로 SHIP 카운셀러라고 에스에이치아이피 그 카운셀러라고 훈련을 받아서 라이센스를 받아서 어, 그 업무를 행해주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물론 그 사람들 그 봉, 자, 그 free volunteer죠.
Volunteer죠? 네,
그렇게 해서 이제 A, 그, 그 커뮤니티나 또는 정부 부서에 다 배치가 돼 있습니다.
음, 네,
에이더블유씨에이도 세 명인가 있죠, 지금?
네, 네,
네. 이제 그런 분들이 상담을 하면 이제 이 지금, 지금 같은 경우도 그 확인을 해서 Part D의 연결을 또는 피에이에이디의 벤치마크 플랜의 연결을 다 해줄 수 있도록 돼 있습니다.
네. 네, 네, 좀 더 자세한 내용을 아시고 싶은 분들은 저희 에이더블유씨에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전화 이공일 팔육이 일육육오로 문의하시면 되고요. 특별히 또 우리 프랭클리 선생님하고 상담하신 분들도 전화 주시면은 저희가 예약 받아서 진행해 드립니다. 근데 선생님 한 가지 제가 궁금한 게 갑자기 생겼어요. 말씀 듣다가.
네, 네,
근데 이렇게 이, 이분도 플랜이 있는 분이잖아요. 근데 아무것도 없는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예, 플랜을 가질 수 있는 자격이 없는 분들이 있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불법 체류자든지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 사정에 따라서 약가 플랜을 아무것도 다섯, 여섯 가지 중에 하나도 선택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음. 그렇죠.
그럴 경우에는 난감하죠.
예. 그럼요. 예.
근데 이제 한 가지 우리가 알아둘 거는 어, 어떤 경우도 어떤 경우도 미국의 모든 medical system은 어떤 경우도 치료나 또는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다 이렇게 그 마련이 돼 있습니다.
음. 음. 네.
우리가 몰라서 못하는 거죠.
네. 그렇죠. 네.
이 약값의 경우는요.
네.
예를 들어서 어, 어떤 특수한 병을 알아가지고 그 병이 치료를 할 필요로 한 약이 아주 특수한 약이라고 가정을 합시다.
음. 네.
그 에이비씨라고 하는 특수한 약이 필요한데 보험이 없으니까 아무데도 커버 못하고 보험을 가질 수 있는 자격도 없는 거죠.
네. 음.
불법 체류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럴 경우에는 어, 난감한 거죠.
네.
근데 한 가지 우리가 알아둘 거는 미국의 모든 제약회사, 수십 개 제약회사 회사들이 회사마다 medical assistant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그 약을 구입을 할 플랜이 없다든지 또는 재정적으로 구입해 먹을 수 있는 능력이 없는 사람들에게 자기 회사의 제품을 무료로 제공해 주는 프로그램이 다 있습니다.
음. 네. 네. 네.
회사마다 있게 돼 있어요.
아, 예.
이제 그거를 이제 연결을 하면 되는데 예를 들어서 아까 에이비씨라고 하는 그 약, 약, 약이 필요로 한 약인데 보험에 없으니까 이제 구입을 못 하잖아요.
음. 음. 네. 네.
이렇게 될 때는 그, 그 에이비씨 약품의 제약회사를 확인해서 확인하면은 그 제약회사에 전화를 하게 되면은 전화를 할 때 medical assistant, 어, medical needy program, 이, 이 프로그램을 대달라고 그러면은 대주게 돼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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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 있어요.
네.
그럼 거기 가서 거기에 연락을 연결해서 애플리케이션을 보내달라고 그러면은 애플리케이션 패키지가 옵니다.
네. 음. 네.
그때 애플리케이션 패키지를 받으려고 할 때 의사가 누구냐고 묻습니다.
네.
담당 의사가 누구냐고 묻습니다.
네.
그럼 담당 의사가 내가 지금 뭐 예를 들어서 어, 폐 때문에 그렇다 그러면 에이비씨를 처방해 준 의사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음. 음. 네.
그 의사의 그 성명과 주소를 대주면 됩니다.
네. 네.
그때 주소는 반드시 의사, 의사의 license address가 돼야 됩니다.
네. 아, 의사 오피스로, doctor office로.
닥터 오피스가 라이센스 주소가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
네. 아, 네.
예.
음.
그러니까 알아서 확인해서 라이센스 주소로 어, 제공 음, 알려주면은 그 의사 오피스로 애플리케이션 패키지가 옵니다.
음. 네. 음.
그러면은 이 환자는 무슨 병을 앓고 이제 전부 그 진단 내용이 나올 거 아닙니까?
네. 네.
나오고 이래 이래 이렇게 때문에 에이비씨라고 하는 약을 꼭 필요로 한다 하는 거를 의사가 이제 다 fill up을 해서 준다고요.
음. 네.
보내면은 본인 인적 사항도 본인 재정 사항 물론 거기 다 들어가는 거죠.
네.
그래서 이 패, 애플리케이션 패키지가 이제 제약회사로 갑니다.
네.
그래서 만약에 허가가 되잖아요.
네.
허가가 되면은 그 약이 이제 이 환자한테 제공이 될 텐데 그때 그 의사의 라이센스 주소가 아닌 데는 약을 안 보내줍니다.
네. 네. 아, 네.
그래서 중요합니다.
음.
그리고 라이센스 주소로 약을 보낼 때 보통 처방이 삼십 일분씩 한 달치씩 처방이 하잖아요.
네. 네.
이때 보내는 약은 몇 달치를 한꺼번에 보내줍니다.
네. 어, 네.
당연히 의사가 컨트롤하면서 prescribe 할 수 있도록 돼야 된다 그러죠.
음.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의사한테로 몽땅 가서면, 가면은 의사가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그 처방을 해서 본인이 먹도록 이렇게 해줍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어, 그 굉장히 잘 된 프로그램.
아, 그렇게 좋은 방법이 있었으니까, 자, 이렇게 불법 체류자라는 표현을 조금 전에 쓰셨는데, 지금은 사실은 서류 미비자라고 말씀들을 해요.
네. 네.
그러니까 어쨌거나, 어, primary doctor죠. 내가 쉽게 찾아갈 수 있는 가장 처음 병원, 그 내과 의사가 있으시면 다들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이런 프로그램을, 어, 도움을 받으실 수 있으려면요. 그렇죠?
예. 근데 primary doctor가 이런 그 프로그램들 내용을 다 알 리가 없죠.
네. 아, 그래요.
네.
네.
그러니까 우선 본인이 이게 그 인포메이션 기본적인 게 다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네. 네.
그렇게 하면 이제 가서 이러이러한 부분이 필요하다, 이러이러한 그 신청이 필요하다 그렇게 되면 이제 의사가 어, primary doctor가 금방 알아차리고 어, 해주죠.
음. 네. 네. 자, 오늘 첫 번째 그 상담 편지에 대한 내용을 전해드렸습니다.